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용산 대통령실에서 비상계엄 사태에 대한 입장을 밝히기 위해 대국민 담화를 했습니다. 경제 위기 상황과 엄중한 국가안보 위기 속에 국민 모두가 하나 돼주길 당부했습니다. 먼저 앵커 리포트입니다.
탄핵하고 판사들을 겁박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윤 대통령은 비상계엄에 관한 입장을 밝히기 위해 자리에 섰다고 운을 뗐습니다.
대통령으로서 발령한 이번 비상조치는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와 국헌을 망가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에게 망국의 위기 상황을 알려드려 헌정 질서와 국헌을 지키고 회복하기 위한 것입니다.
국정 전반을 보는 대통령의 입장에서 이런 조치가 불가피했고 군 관계자들은 잘못이 없다는 점도 명확히 했습니다.
군 관계자들은 모두 대통령의 비상계엄 발표 이후 병력 이동 지시를 따른 것이니만큼 이들에게는 전혀 잘못이 없습니다.
특히 우리의 안보와 경제의 기반인 한미동맹과 한미일 공조는 또다시 무너질 것이라며 북한은 핵과 미사일을 고도화해 우리의 삶을 더 심각하게 위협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국내 가스전
공직자들에 대한 당부와 국민을 향한 호소도 이어졌습니다.
엄중한 안보 상황과 글로벌 경제 위기에서 국민의 안전과 민생을 지키는 일에 흔들림 없이 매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와 땀으로 지켜온 대한민국, 우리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길에 모두 하나가 되어 주시길 간곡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윤 대통령은 마지막으로 짧은 시간이지만 이번 계엄으로 놀라고 불안하셨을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사과드린다면서 국민 여러분에 대한 뜨거운 충정만큼은 믿어달라며 담화를 마무리했습니다.
국민 여러분에 대한 저의 뜨거운 충정만큼은 믿어주시기 감사합니다.
KFN 뉴스 송민화입니다.